일단 신부님들이 드레스를 평상시 입어보는 드레스가 아니라서 진짜 처음 입어보시기 때문에 잘 신부님은 어떤 드레스에 대한 어떤 관점을 잘 모르세요. 신부님에게 어울리는 드레스를 이렇게 정하지는 않더라도 옆에서 이렇게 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름 신부님 어떠세요?
일단은 그 가슴에 큐빅이 많이 박혀있고 크리스탈 느낌이 들기 때문에 가슴을 그렇게 뭐 돋보이거나 강조하지 않는 그런 부드러움이 보였고요. 그리고 그 뒷모습이 퍼지면서 그 날씬하게 보이기도 하고 화려하게 보이는 뒷모습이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이쁘세요. 오, 이 라인이 너무 예쁘다. 가슴 라인이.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그 얼굴 크기라든가 아니면 어떤 길이라든가 이런 걸 비교했을 때 두 번째 봤던 그 라인이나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좀 약간 2% 부족한 듯한 너무 심플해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오, 이쁘다.
요거는 타프타 되게 러블리의 극치.
아, 진짜 잘 어울리시다, 신부님한테. 아, 네, 제가 일단은 본 건 신부님이 그 날씬하신데도 불구하고 더 날씬하게 보이시는 걸 원하셨거든요. 근데 이번 드레스를 보니까 가슴하고 허리까지 셔링이 많이 잡혀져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더 날씬하게 보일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신부님하고 잘 매치가 됐고요.
그렇다면 주부는 신부에게 어떤 드레스를 추천할까?
아, 제가 봤을 때는 그 신부님 화려한 것도 원하셨고 그리고 날씬해 보이시는 걸 원하셨거든요. 내 소재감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선택한 웨딩드레스는 첫 번째 입으셨던 웨딩드레스입니다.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저는 첫 번째랑 두 번째 드레스가 괜찮았는데요.
네.
첫 번째가 사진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첫 번째로.
네.
요거야.
기본적으로 김보민 주부님께서는요, 이제 이게 미적 감각도 탁월하시고, 그리고 되게 좀 그런 드레스에도 관심이 많으셨던 것 같으세요. 신부님의 어떤 장점 같은 것들을 잘 살려서 드레스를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결혼 예산안부터 신부를 돋보이게 해주는 순백의 드레스 투어까지 정말 아주 세세하게 신부를 케어해 주셨는데요. 아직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대망의 하이라이트 웨딩 스튜디오 촬영이 남아있는데요. 이번에도 김보민 주부님의 활약은 계속된다고 합니다. 그 활약 함께 볼까요?
주말 때 많이 하시기 때문에, 네, 그때 하시기 때문에 좀 저녁에 촬영이 제 스케줄이 많고요.
아, 그렇다.
여기 이제 리허설 촬영 장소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신랑 신부님 촬영하시는 거, 사진 찍는 거 이제 저희가 불편함 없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포토님 그 사진 촬영하시는 거 같이 조율하는 거 같이 지켜봐 주시면 돼요.
네.
자, 한 바퀴 도시는 거예요. 그만할 때까지 아셨죠? 아니요. 오케이. 활짝 웃으면서 웃는 게 아니잖아요. 카메라 보면서 딱 돌려서 오른쪽으로 어디를 한번 해볼게요.
뭐 사진 찍는 이유가 있으신 건가요?
전체적인 이제 촬영 분위기를 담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신부님들한테는 2, 3년 뒤에는 이게 굉장히 추억거리가 되시더라고요.
아,
신부님 이제 이해가 빨라.
이렇게 보면 일단 이제 신랑님이 좀 앞으로 나와줘서 신부님 얼굴을 좀 상대적으로 작게 <laughs> 그런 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자, 신부님 마찬가지. 허리 쓰지 마. 조금만 돌아도 바로 잡으세요. 그 방향으로. 바로 안
네, 웨딩 촬영할 때. 그리고 허리랑 가슴을 쭉 펴셔야 돼요. 그래야지 드레스 라인도 예쁘고.
지금 허리를 신부님 깊게 파였어요. 가장 잘 파였어, 신부님.
어떠세요? 민주 신부님? 괜찮은데요? 괜찮죠? 긴장감 어떠세요? 좀 많이 풀어졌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옆에서 지금 잘하고 계세요. 네, 화이팅.
저는 일단 신랑 신부님들한테 속된 말로 비율을 맞춰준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따뜻하게 얘기해주고 포즈를 하나하나 잡아주면서 그리고 또 자신만의 노하우를 이렇게 다 쏟아 부으니까 저는 깜짝 놀랐죠. 그리고 감동했고, 아, 이런 세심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신부나 신랑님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가까이 활짝 웃으면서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갑니다. 그래서 연속으로.
오늘 이제 본식이라서요. 이제 지금 메이크업 진행하고 계시고요. 지금 이제 드레스 입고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어떻게 보면은 오늘이 이제 신랑 신부님 뵙는 마지막 날이기도 하네요.
네, 네. 저도 이제 신부님하고 같이 드레스 상담부터 시작해서 드레스 투어, 뭐 이제 같이 모든 것을 동행을 하고, 오늘이 어떻게 보면은 좀 시원섭섭한데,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시집을 보내는 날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서 다 끝내고 예식장으로 곧바로 가시는 거예요?
네. 네. 예식은 이제 우리가 1시간 전에 도착해서 신부 대기실부터 우리 이제 하객을 맞을 준비를 하실 거예요.
네. 네. 예. <laughs> 좋다.
네. 네.
이따 뵐게요.
일단 지금 갈게요, 저도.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예순 보람 있네.
진짜 아름다우시다. 지금 정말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뜯어드리겠죠?
이렇게 뭐 할 때 이렇게 진행 옆에 이렇게 그거 나오나요?
예, 지금 저기 영상을 트는데, 네.
영상 이렇게 나올 때 우리 축가 부를 때 그 가사 하나만 띄워달라 그랬는데.
그리고 잠깐만요, 어머니. 한번, 네네.
자막을요?
혹시, 그래서 한번 얘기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가사 자막을 얘기하신
어머니랑 그
어머니, 그 얘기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어머니, 이렇게 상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본식까지 다 지켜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제가 몰랐던 부분들도 많았고요. 또 이렇게 섬세하게 챙겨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것도 많이 배웠고 또 앞으로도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네.
도전하는 주부가 아름답다.
도전하는 주부가 아름답다.
화이팅!
웨딩 플래너 멘토가 걸어온 길. 먼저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약 2개월간 웨딩 플래너 교육을 받은 후 약 1년간 활동을 통해 실무 경력을 쌓았다. 이후 웨딩 컨설팅 회사에 취업했는데 이때 커플 매니저나 상담 쪽 경력이 있으면 유리하다. 멘토는 현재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정도만 회사로 출근하고 있으며 주로 예비 부부의 스케줄에 따라 현장 근무를 하고 있다.